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 책 칠십사 권이 신간 리뷰를 소개합니다. 씨의 동물 직업 상담소를 포함한 다양한 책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그냥 씨의 동물 직업 상담소 전집, 지금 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이 책을 통해 즐겁게 직업 탐색을 시작해보세요. 정가 만 이천 원 할인가 만 팔백 원. 사 위입니다. 그림책 단어 수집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문학동네에서 출간한 이 멋진 그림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육백 원에 구매할 기회입니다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단어 수집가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개구리가 되기 싫은 아이의 특별한 이야기, 그림책 나 개구리 안 할래요 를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상상을 펼쳐보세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매력적인 그림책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신기한 맛 도깨비식당 일 위 특별 할인가로 꿈과 상상을 자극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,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신나는 한국사 모험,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 삼십일 플러스 삼십이 전 이 권 세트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만화로 역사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요.